교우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벙커원교회 뉴스 전해드립니다. 한국도로공사 수납 노동자들의 김천 본사 농성이 60여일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난 8월 대법원은 수납 노동자의 불법 파견을 지적하며 정규직 채용을 명령했는데요. 도로공사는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 벙커원교회는 250여 수납 노동자들이 농성 중인 김천 도로공사 본사 현장과 마포 강북 공동체를 연결해 현장 예배를 했습니다. 지난주 예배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생중계로 서울 마포와 강북에서 또 유튜브로 예배하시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기독교장로회 벙커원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도사 김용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이 100여일을 훌쩍 넘었는데 뒤늦게나마 이렇게 고생하시는 노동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참으로 힘든 시간 보내고 계시죠? 네, 하나님의 위로와 보호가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 땅의 비정규직을 대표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밀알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땀과 눈물로 여러분 자신도 그렇지만, 아니 여러분 자신보다는 우리의 딸 아들이 비정규직이 안 되는 세상, 우리의 딸 아들의 노동이 존중받는 세상, 우리의 딸 아들이 인간답게 사는 세상으로서 여러분의 투쟁, 눈과 피와 땀과 눈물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수납 노동자들은 무려 134일째 투쟁 중입니다. 지난 화요일부터는 상경투쟁도 벌이고 있는데요. 왜 사측은 노동자들의 정당한 요구를 외면하고 있는 걸까? 노조 관계자의 설명 들어보시죠.
애초에는 9월 3일 날 이후 1,500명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지를 발표하라고 하다가 9월 9일 날로 연기가 됐고, 9월 9일 날 연기된 내용도 동일하게 case by case로 대법원 판결 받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분노한 수납원들이 도저히 이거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해서 여기 본사 점거가 좀 시작이 됐습니다. 내용을 보면 수납 업무를 하면 자회사로 가고 청소를 그 법적 판결을 받아가지고 직접 고용이 되더라도 정규직화가 되더라도 청소를 해야 된다라고 계속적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근무했던 장소가 아니라 지방으로, 뭐 예를 든다 그러면 인천에서 근무를 했는데 전라남도 광주에 가서 근무해라. 안 그러면 경상도 고령에 가서 근무해라. 이런 식으로 지방을 발령을 내고, 지방을 발령을 내서 거기서 하는 일도 사실상 거의 일이 없습니다. 졸음쉼터 가서 그냥 청소, 담배꽁초 몇 개 줍고 청소하는 정도 수준이고, 그리고 원거리 발령을 냈기 때문에 주거가 문제가 됩니다. 저희들이 요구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애초에 일을 했던 수납 업무를 할 수 있게, 그 자리에서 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법적으로 판결 난 부분을 이행을 해라.
1,500명 해고 노동자 전원 복직이라는 이 정당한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수납 노동자들은 투쟁을 멈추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벙커원 교회는 노동자들과 끝까지 연대하겠습니다. 21세기 조선 종교 혁명의 기점이자 종점이 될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신간 마가복음 강해가 출간됐습니다. 도올 김용옥 선생님은 재작년 가을 마가복음 설교를 구상하고 작년 2월 초부터 벙커원 교회에서 마가복음 설교를 이어갔는데요. 현장과 호흡하며 2년여에 걸쳐 집필된 마가복음 강해는 그 깊이가 남다릅니다.
KBS 1라디오 김용민 라이브 특별 대담. 김용민이 묻고 도올 김용옥이 답한다. 용문 용답. 우리나라에서 민중의 사랑을 가장 넓게 받고 있는 철학자지요. 도올 김용옥 선생 오늘 모셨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예, 도올의 마가복음 강해 600페이지에 달합니다.
네.
예, 신약 성경 마가복음 예수의 전기를 다룬 사복음서 중에서 맏형인데 목차만 나열해도 거의 10장이 돼요.
네.
예.
네. <laughs> 기독교라는 게 우리나라의 현재 지금 이 우리 살고 있는 사회의 중요한 문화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너무 잘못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그 이해의 핵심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성경을 기준으로 해야 하거든요.
음. 네. 음.
마가라는 사람의 그 역사적인 X가 누군지는 우리가 몰라도 복음이라고 하는 그 양식, 그 문학 양식을 최초로 만든 분이란 말이죠.
음. 네. 음. 음. 네네네.
그래서 마가복음은 최초라는 의미보다도 복음서라는 양식을 최초로 만들어서 그것을 통해서 사이 기독교의 아주 프로토타입의 모습을 확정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가복음으로부터 기독교는 출발하지 않으면 아니 된다.
음. 네. 음. 네네네. 예.
이런 입장이 있는 거죠.
음. 예수를 직시해야 한다.
네.
개개인에게 복을 주고 구원해주고 이런 차원의 예수에 좁혀서 있게 생각하지 말고
네.
말하자면 이 사회 속에서 작용하는 예수 정신을 봐야 된다, 이런 말씀 같습니다.
그러니까 20세기 우리나라 신학의 가장 세계적으로 존경을 받는 신학의 흐름이 민중신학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예.
본책 83페이지에는 벙커원교회에 대한 소개와 예배 소회를 담기도 했는데요. 도올 선생님은 책 중간중간 주일 예배 기도문을 넣는 등 벙커원교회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아울러 오늘부터 3주간 마가복음을 총정리하는 선생님의 마무리 설교가 벙커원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예배 후에는 마가복음 강해 현장 구매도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난 104회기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에서 명성교회 부자세습을 인정하는 수습안이 통과됐습니다. 명백하게 김삼환 목사 부자의 손을 들어주는 수습안이지만 명성교회는 이마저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제멋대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명성교회 부자 세습 문제의 올바른 해결 방향을 모색하고자 평화나무가 공청회를 개최합니다. 한국교회 목회 세습에 대한 고찰이라는 제목으로 11월 18일 오후 2시 한국기독교회관에서 열리는 공청회에는 교회 세습에 대한 교회 사정 맥락을 객관적으로 짚어보고 이 명성교회 부자 세습 찬성, 반대 당사자들이 직접 참여하는 공론의 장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공청회에는 서울 안동교회 유경재 원로 목사, 백사회기 총회 현장에서 수습 전권위의 수습안 반대 토론을 벌인 상도중앙교회 장로 오시영 변호사, 그리고 명성교회 측 관계자가 발제자로 참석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청회가 사태 해결이 지지부진한 명성교회 부자 세습 문제를 올바르게 풀어나가는 시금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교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단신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정치 컨설턴트로 알려져 있는 윈지코리아 컨설팅의 박시영 대표와 김용민 교우가 함께하는 정치 토크쇼가 매주 금요일 8시 벙커원교회 마포공동체에서 공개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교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시청 바랍니다. 도올 선생님의 신간 마가복음 강해와 김용민 교우의 혐오를 혐오하다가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절찬리에 판매 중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30분에 유튜브 수요예배 수요사경회가 평화나무 채널 최초 공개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꼭 교회에 안 오셔도 됩니다. 일상의 현장에서 함께 성서의 세계를 만나보시죠. 평화나무 격주간지 최신정보 4호가 배포 중에 있습니다. 주위에 많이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교회비 모금 액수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소모임 안내입니다. 초겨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